안녕하세요 여러분, 켈리켈리입니다. 지금 집중호우? 그 지역마다 집중호우가 내려서 굉장히 지금 여기저기 고생들을 많이 하고 계시더라고요. 부디 피해 없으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이틀 동안 갔다 왔어요. 그래서 업로드를 지금 오늘 또 지금 되게 오랜만에 하는데, 미국은 코로나 때문에 다 셧다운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가게들 안에 들어가서 뭘 먹는다던가 이런 게 불가능해요. 이제 to go는 가능하고, 그리고 아예 오픈 자체를 지금 저희가 좀 close를 한 상태라서 저 아시는 분도 음식점 아니신 분들은 지금 오픈을 못하고 지금 오픈하라고 명령할 때까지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신 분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어제 제가 갔던 곳은 이제 산타바바라 잘 아시죠? 그 산타바바라 위쪽으로 다녀왔는데, 그러니까 LA보다 1시간 더 위로 올라간 지역이에요. 다녀왔는데 그곳은 또 여기하고 되게 분위기가 다르더라고요. 그러니까 저희 같은 경우는 LA보다 아래쪽이면서 바닷가하고도 한 1시간 정도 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LA에서 1시간, 바닷가 쪽에서 1시간 이런 식으로 떨어져 있는 안쪽으로 들어온 지역이다 보니까 저희는 뭐 사람들이 막 이동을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별로 없어요. 그냥 일상처럼 이제 생활들을 다 그냥 하고 있거든요. 근데 저 위쪽에 가니까 위쪽에 있는 사람들은 정말 관광지에 온 것 같은 <laughs> 그런 느낌을 받고 왔어요. 원래 관광지가 맞긴 맞아요. 산타바바라 그 위쪽 이제 해변가도 있고, 그래서 관광지가 맞긴 한데 코로나 때문에 뭔가 좀 이렇게 닫혀있는 느낌, 그런 느낌이지 않을까 하고 갔는데, 식당들은 이제 밖에다가 야외에다가 카페테리아처럼 천막을 쳐서 이제 손님도 받고 서빙도 다 하고 그런 식으로, 그러니까 일상이 그냥 아무렇지 않게 평소처럼 그렇게 지나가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또 색다른 느낌이었고요. 오늘 그래서 그날 이틀 동안 이제 해변가에 좀 있었어요. 이제 하루 종일은 아니지만 이번에는 그래도 해변가에 있는 동안에 계속 선크림을 덧바르기도 했고요. 선크림을 덧바르고 또 모자도 쓰고 이러면서 될 수 있으면 햇볕을 좀 가렸어요. 그랬더니 뭐 전에 제가 햇볕을 한 곳만 계속 받으면서 막 하루 종일 움직였을 때보다 어떤 그 스팟이 올라왔다거나 점이 더 진해졌다거나 이런 거는 없더라고요. 만약에 저처럼 이제 한여름을 거쳐가면서 지금 하고 계신 분들은 선크림을 정말 꼼꼼히 잘 발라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모자는 필수적으로 모자, 그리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마스크에 선글라스에 모자였었으니까 정말 모자가 큰 힘이 되기는 했는데, 또 선크림하고 모자로 얼굴을 최대한 좀 가리시고 다니시면 조금 더 부작용이 덜 하실 것 같아요. 3일 동안 지금 제가 팩을 한 번도 못 한 거죠. 외부에 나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오늘은 얼굴에 단백질을 좀 공급할 수 있는 팩을 해주려고 해요. 근데 여러분들 보통 우리가 팩을 사용할 때 그 에센스가 세럼이 다 포함되어 있는 팩을 저희가 주로 사용을 하잖아요. 근데 예전에 저 같은 경우 이렇게 발라갖고 peel off 하는 팩 있죠. 이렇게 그런 게 있었어요. 한 번씩은 그 팩을 해주는 게 좋은 게 얼굴에 잔털 같은 거가 제거가 되기 때문에 얼굴이 더 환해 보이고 그리고 더 정돈이 돼 보인다 이런 얘기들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것도 천연팩으로 떼어내는 필오프 팩을 만들어 볼게요. 보통 저희가 집에서 하는 자연팩은 이제 wash off를 하잖아요. 물로 세안하는 팩을 하는데 오늘은 계란을 이용해서 그렇게 떼어내는 팩을 한번 하려고요. 잔털들을 좀 정리를 하고 피부가 더 정돈이 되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계란 흰자만 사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자, 흰자만 쓰는 이유는 어쨌든 저는 미백에 지금 신경을 쓰는 거라서 이렇게 흰자 많아요. 요것도 지금 되게 많은 양이에요. 계란 흰자에다가 꿀, 약방의 감초 같은 꿀은 빠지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한 스푼을 섞어서 섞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저어주시면 거품이 이렇게 일어나거든요. 이 거품 상태로 활용하도록 할게요. 근데 저도 지금 밖에 나가 있으면서 한 이틀, 지금 3일차 팩을 못한 거였거든요. 근데 확실히 이 입가에 이런 잔주름이 다시 또 잡히더라고요. 그래서 팩은 정말 매일 열심히 하다가 하루 이틀 안 하면 다시 또 잔주름이 잡혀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집에 계시면서 이렇게 집에 있는 재료로 이렇게 하루에 한 번씩 돌아가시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peel off를 한다고 그랬잖아요. 떼어내면서 이 얼굴에 있는 지저분한 솜털들을 같이 뺏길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한번 얼굴에 바르신 후에 다시 얼굴을 시트를 이렇게 붙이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발라주세요. 원래 저희가 팩을 할 때 이렇게 접히면 안 된다고 얘기하시거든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이게 접히길래 그냥 했더니 그 주름 자국이 없어지긴 하는데 그래도 팩을 했을 때 주름 자국이 거기 남더라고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쫙 피셔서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 계란 흰자 필오프 팩을 휴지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러니까 키친타올을 하시고 이제 얼굴에 바르시고 요 시트 대신에 키친타올을 사용을 하셔서 그거를 떼어내시는데, 저는 그냥 시트를 사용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나 시트 없는데 그럼 어떻게 하지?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눈 부분하고 코 입 부분만 잘라내시고 키친타올 사용하셔도 되긴 하더라고요. 그렇게 해도 peel-off는 가능하세요. 근데 저는 그냥 이게 있으니까 이걸로 이렇게 하도록 할게요. 근데 신기한 게 신부화장 하시는 분들, 그러니까 저도 결혼할 때 그랬던 것 같은데, 신부화장 할 때 얼굴에 있는 잔털들을 다 깎아내시더라고요. 그래야 화장이 잘 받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해보세요. 그러니까 밋밋한 도화지에 그림을 그리는 게 더 잘 그려지지, 막 꺼실꺼실하게 위에 뭐가 있는 거에다가 하면 잘 안 먹잖아요, 화장이. 그래서 일부러 잔털들을 좀 제거를 해주시고 메이크업을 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저희가 peel-off를 한 번씩 해야 되는 이유도 그런 잔털 정리를 하고 그러고 나서 메이크업을 하면 메이크업이 더 잘 먹는 거죠. 자, 요렇게. 계란 냄새가 조금 나기는 하는데요. 그렇게 역하게 나진 않아요. 그리고 여기 좀 흐르는 것들이 있어서 그냥 이 흐르는 것들은, 얘는 목 부분은 털이 제가 <laughs> 있는 게 아니라서 털 제거를 할 게 아니어서 목 부분은 이렇게 발라서 말리는 걸로 할게요. 지금 양이 되게 많이 남았어요. 제가 지금 계란을 조그만 걸 사용했는데도 한 번은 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를 냉동실에 냉동해놨다가 다음에 다시 또 사용할 때 그때 꺼내서 사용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건 떼어낼 거기 때문에 확실하게 드라이가 된 후에 마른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떼어 놓는 걸로 할게요. 왜냐면 일반 팩들은 보통 이제 저희가 15분을 넘기지 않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하잖아요. 근데 요거는 지금 드라이를 확실하게 해야 되니까 그래도 한 15분이면 더 완벽하게 마르지 않을까요? 날이 더워서. 이렇게 있다가 15분 후에 떼어놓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마른 것 같아요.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렇게 손에 묻어나는 것도 없고요. 지금 한 15분 정도 지났거든요. 뜯어내는 팩은 아래서부터 위쪽으로 뜯어내셔야 하는 거예요. 왜냐면 얼굴이 중력에 의해서 저희가 밑으로 쏠리잖아요. 쏠리는데 팩을 아래로 뜯으면 얼굴을 더 <laughs> 내리는 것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필오프 팩을 뜯으실 때는 아래에서 위로 중력과 반대되는 방향으로 뜯어내셔야 돼요. 자, 원래 peel-off 뜯어낼 땐 좀 따가운 거 아시죠? 이러면 저희 같은 경우도 지금 털이 이게 아마 같이 나올 거거든요. 자, 다 뜯어놨네요. 예, 씻어내고 여기에 이제 기초 바르시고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peel-off는 그렇게 많이 하실 필요는 없는 팩이에요. 왜냐면 한 번씩 이제 얼굴에 있는 잔털들을 제거하면서 피부에 영향을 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한 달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실 것 같고요. 이렇게 이제 뜯어내시고 나서 물세안 하시고 그 다음에 기초하시고 그러면은 끝나요. 자, 이렇게 물로 씻어봤고요. 떼어내고 물로 씻어봤는데 떼어낼 때 살짝 아파요. 왜냐면 얘가 지금 털에 딱 붙어있기 때문에 이 피부에 있는 잔털들이 같이 떨어지거든요. 필오프 팩을 하면 보통 그렇잖아요. 그래서 이 필오프 팩이라는 게 저희가 피부에 영향을 좀 주면서 피부 전체적으로 나 있는 잔털들, 그런 잔털들을 좀 제거를 해주고 그러면서 피부 결도 정돈을 좀 해줄 때 사용하는 그런 팩이고요. 흰자 팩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peel-off로 사용하셔도 되고, 그리고 wash-off로 붓으로 얼굴 전체 도포하시고 그대로 마르신 다음에 그냥 물로 헹궈내시는 방법이 있고, 오늘처럼 이렇게 뭐 티슈를 댄다거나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마스크팩 시트를 대고 그거를 떼어내면서 잔털을 같이 제거하는 방법은 peel-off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사용을 해보실 수 있고요. 오늘 이렇게 한 달에 한 번으로 피부 정돈과 그리고 피부의 잔털 제거하면서 피부에 영양까지 줄 수 있는 계란 흰자팩 같이 해봤고요. 많은 횟수를 하진 않으셔도 돼요. 딱 정말 한 달에 한 번만 하시면 피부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럴 때 한 번씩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집에서 손쉽게 구할 수 있는 재료로 피부 미인 되시길 바라고요. 다음에 또 좋은 정보 가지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